주의 책 성경이 역사책인 이유, 세상 나라들이 성경을 거부하는 이유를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우리는 이 성경, 미래의 역사를 나타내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창조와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셨는지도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조물들과 함께 역사 속에서 무엇을 행하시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성경을 통해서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의 호의를 입을 수 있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하는지 그 방법도 알 수 있습니다. 죄도 없고 죽음도 없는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진정한 지상 낙원, 사람들이 생각하는 천국, 낙원, 유토피아 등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물론 없습니다. 사람들이 믿지 않아서 이것을 받지 못할 뿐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입니다. 그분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자기 아들의 형상과 일치하게 하시려고 또한 예정하셨으니 이는 그를 많은 형제 가운데서 첫 태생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구원받기로 예정되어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예정이라는 말은 결코 구원과는 연계되지 않습니다. 이 예정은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할 것을 예정한 것입니다. 구원으로 예정한 것이 아닙니다. 구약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가 되도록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즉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운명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의 형상과 일치되도록 그리스도의 운명을 이미 정해 놓으셨습니다. 이 구절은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에 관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칼빈은 이 점에 있어서 큰 오해를 했고 전혀 성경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결코 죄도 없고 죽음도 없는 몸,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약속된 영원한 몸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리게 하셨는가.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나니 이는 세상이 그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이 되리라는 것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그분 그대로 그분을 볼 것이기 때문이라. 그분 안에서 이 소망을 가지는 사람은 누구나 그분이 정결하신 것처럼 자신을 정결케 하느니라.
이 시대의 하나님의 아들들, 즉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아직 어떻게 될 것인지는 나타나지 않았지만은 우리가 주님의 모습과 같이 되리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본 그대로 우리도 그렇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으므로 우리가 그곳으로부터 오실 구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으니 그가 만물을 자신에게 복종시키는 그 능력의 역사로 인하여 우리의 천한 몸을 그분의 영광스러운 몸같이 변모시키리라. 그리스도인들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주님께서는 다시 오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에서 오실 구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천한 몸을 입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천한 몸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같이 변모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약속하신 성경의 내용입니다. 이 보잘것없는 현재의 몸, 수치스러운 이 몸이 영원한 영광스러운 몸으로 바뀔 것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입장들과는 달리 이 땅에 살고 있는 수많은 죄인들은 자기가 왜 이 땅에 있는지, 앞으로 무엇을 하게 되는지, 죽어서 어디로 가게 되는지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이들이 죽는다면은 그보다 더 나쁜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자신들의 무지를 깨칠 만한 충분한 자료들이 이 땅에는 있습니다. 성경도 있고 진리의 서적들도 있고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도 있으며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소수이긴 하지만 있습니다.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무지 속에 살다가 죽은 다음에 거룩하시고 죄 없으신 분께 심판을 받기 위해서 깨어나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선행을 통해서 죄들을 정당화시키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은 결코 거룩하신 분께 받아들여질 수 없는 어리석은 종교적 신념일 뿐입니다. 그때 자신이 어떠한 삶을 살았고 어떻게 잘못된 종교적 신념에서 살았는지 그 사실을 깨닫는 그것보다 더 비극적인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인간의 모든 종교는 죄인들에게 자신의 신념을 붙잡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대신에 어떤 것, 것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을 믿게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고안된 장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마귀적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고 반복해서 읽고 상고해야만 합니다. 성경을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과연 여러분에게 성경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 한번 입증해 보시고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믿고 있습니다.
즉 자신의 업보, 카르마를 없애라. 그렇게 해서 지혜, 즉 반야나 깨달음에 이르라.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지상에 세우신 교회와 연합하라. 이것은 로마 카톨릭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서 주장하고 있는 성사들을 행하라. 선을 행하고 기도하고 구호품을 전달하라. 황금률을 지키라. 자신의 죄들을 회개하라. 한 분 하나님의 존재를 믿으라. 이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 것은 아닙니다. 선을 행하고 세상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라. 묵주 기도를 하고 성모성과 주기도문을 암송하라. 또는 라마단 금식, 초막절, 유월절을 지키라. 동료 인간을 사랑하고 억압된 소수를 도우라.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고 가교 역할을 하라. 세상의 모든 교황, 사제, 설교자, 수도승, 수녀, 종교 지도자를 신뢰하라. 십일조를 내고 침례를 받으라. 교회에 출석하라. 세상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종교인들이 믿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한 분을 신뢰하라고 말합니다. 뭔가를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행위와 자신의 의를 버리고 한 분 하나님, 사람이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그분을 믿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그녀가 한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들에서 구할 것이기 때문이니라. 인간을 인간의 죄들에서 구원하실 분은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인간의 어떠한 행위나 자기 절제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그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관하여 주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다는 것이라. 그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인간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이 영생, 그 생명은 그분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마음에 받아들인 사람에게는 생명이 있고 자신의 마음속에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하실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셨습니다. 인간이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이미 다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인간은 이제는 죄를 지어서 지옥에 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신 하나님의 아들을 거부하였기 때문에 자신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스스로 발로 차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이것을 영접한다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위에서 말한 인간의 행위와 연관된 어떤 것들은 결코 사람을 의롭게 만들지 못합니다. 죄를 덮어주거나 제거해 주지도 못합니다. 새로운 출생을 해주게 하거나 영원한 생명을 주지도 못합니다. 이것들은 하나같이 어떠한 체계, 믿음, 규정, 신조, 교회 또는 가르침이 아닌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사실을 가리기 위해서 인간이 고안해낸 위조된 대체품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마귀적인 것입니다. 인간에게 구원은 한 사람 안에 있습니다. 이 사실을 말하고 있는 성경이 저격수가 탄환을 장전할 때처럼 매번 사전에 명령을 내릴 수 있다는 매우 정확한 증거가 있습니다. 이 책이야말로 미국 의회 도서관에 있는 이천삼백만 권의 책들 중에서 각각의 탄환이 과녁에 명중할지 아닐지를 미리 알려줄 수 있는 유일한 책입니다. 이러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책, 주의 책의 저자께서는 비씨 사천 년도 더 이전에 살아 계셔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주후 삼천 년 이후에도 여전히 살아 계셔야만 합니다. 또한 기록자들이 이 책을 기록하기 이전에 이미 이 책에 기록된 삼천 개가 넘는 그 모든 역사적 사건들을 미리 보셨어야만 이게 가능합니다. 이러한 책이 세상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이런 책을 읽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바로 이 책이 이천 년에서 삼천 년 이 마지막 시기에 인간의 한복판에 있습니다. 어떠한 역사학자에게도 아무런 설명도 없이 또 사람의 느낌이나 전통에 대해서 최소한의 고려도 없이 그냥 있습니다. 이 세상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든다든가 인류에 대한 비인간성을 종식시키는 또는 억압된 소수를 해방시키기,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과 인류의 형제됨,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느라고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혹시 낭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책은 지상에서 이런 행위를 하는 그 어떤 위선자에게도 단 한마디의 격려나 칭찬을 결코 해주지 않습니다. 성경은 오늘날 메시아, 즉 그리스도 없이 왕국을 가져오려는 인류의 어떠한 노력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말을 결코 하지 않습니다. 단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평화를 가져오고 유지하려는 어떤 단체나 활동, 국제경찰조직, 국제사법재판소, 세계 평화를 위해 기도하는 어떤 개인에 대해서도 잠시 잠깐이라도 그 말에 결코 동의를 표하지 않으십니다. 전 세계 칠십오억, 팔십억의 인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주님께서는 결코 그 기도에 경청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런 기도에는 하나님께서는 멸시를 표하실 뿐입니다. 그에 대해 단 한마디의 긍정적인 언급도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천이백 쪽 분량의 책 속에서 단 한마디의 언급도 하시지 않으십니다. 천팔백 년의 기간 동안에 세계 대륙에서 사십 명의 기록자가 이, 이 책을 기록했지만 단 한마디 그런 말씀이 없으십니다. 정말로 그럴까요? 인간에 대해서 삼만 천 번 이상 언급한 육십육 권의 책들 속에서는 그 어떠한 인간에 대한 격려가 없습니다. 이런 책은 미국 의회 도서관에 있는 이천삼백만 권의 책 중에서 딱 한 권밖에 없습니다. 이런 책을 결코 방송 매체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세상 학교에서도 이러한 책을 격려하진 않습니다. 사실 이러한 책을 인간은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구소련의 핀케비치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성경을 담고 있기에는 점점 좁아지고 있다. 세상이 사라져버리든지 성경이 사라져버리든지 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러시아 혁명이 있기 천팔백오십 년도 더 전에 이 말에 대한 답변이 이미 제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 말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하늘과 땅은 없어져도 내 말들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유엔은 하나의 헌장을 지어냈습니다. 이 헌장은 지금껏 기록된 역사에 관한 유일한 과학적 논문을 제거하기 위해서 나온 것입니다. 이 헌장은 성경에 기록된 오백 개의 구절에 반대하는 인간의 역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고안된 것입니다. 곧 있으면 이 구절들을 기록하신 저자께서는 유엔의 또 세상 나라들의 이러한 터무니없는 행동들을 비웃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천년간 일어날 세상의 모든 사건들의 세부 사항들을 모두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이후의 일들까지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끝난 그 이후의 세상에 대해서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세상 나라들과 유엔의 계획이 아닌 그분 자신의 청사진에 따라 역사를 이루어 나가실 것입니다. 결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패러다임을 바꾸시는 것을 막거나 그 계획을 지연시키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나라들과 세상 사람들과 유엔은 말 그대로 헛것보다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늘뜰에 앉으신 분이 웃으실 것이요, 주께서 그들을 조롱하시리로다. 감사합니다.